넌 특별하단다는요, 남들의 평가로 자기의 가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인 것 자체로 이미 소중하고 특별하다는 메시지를 담은 힐링 뮤지컬입니다.
나무마을 사람들에게 매일 구박받고 똥표만 받던 주인공 펀이 엘리목수를 만나서 자신의 소중함과 특별함을 깨닫게 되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뮤지컬입니다. 코로나 안전관리를 진행 중이니까요. 걱정은 조금 내려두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밖에서 신나게 뛰어놀지도 못하고 친구들도 못 만나서 많이 답답하죠? 그래도 우리 친구들 손 씻기, 마스크 코까지 쓰기, 거리두기 꼭 지키면서 조금만 더 같이 힘냈으면 좋겠어요. 곧 신나게 밖에서 뛰어놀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그때까지 조금만 더 힘내요. 화이팅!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다시 우리의 자유로운 일상을 되찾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